매일같이 가죽 백오십, 보석 백오십, 철 백오십, 천백오십 요거를, 그러니까 재료만 따져서 봤을 때 재료 육백 개씩을 계속 얻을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요거만 세팅만 해놓으면, 시련의 던전만 매일매일 돌아주면, 아주 그냥 부지런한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고작 삼만 삼천 원으로 웬만한, 아, 웬만큼에서 뭐 변신이나 마법 인형을 정말 좋은 걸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어, 웬만한 이제 서민들 사이에서는 그래도 어깨 좀 펴고 다닐 수 있다는 거죠. 내 이 작은 어깨를 고작 삼만 삼천 원에 여러분들이 한 일주일 정도만 투자하시면 이 넓, 내 이 작은 어깨를 좀 더 넓은 어깨로 그렇게 쓰실 수 있는 게, 이제 이벤트를 통해서 오 일 동안 플레이한 유저들은, 어, 요게 아니라, 어, 요거거든요. 이벤트를 통해서 이제 비법서를 얻은 유저들은 고급철 두 개, 축복가루 스무 개, 아데나 오만 아데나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고급철 두 개에 아데나 오만이 들어가는 게 총 이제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 고급철 두 개를 얻기 위해선 철 스무 개가 들어가고, 철 스무 개와, 어, 철 스무 개를 이제 고급철로 만드는데 오만 아데나가 들어요. 오만 아데나가 두 개가 들어가니까 십만 아데나. 그러니까 총 들어가는 게 철 스무 개, 십오만 아데나, 축복의 가루 스무 개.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은 마족 시리즈 무기들에 대해서, 마족 시리즈 무기들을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마족, 그, 마족 시리즈 무기들이 마족검, 음, 마족 활, 그 다음에, 어, 마족 도끼, 그 다음에 마족의 지팡이까지, 요렇게 해서 파란색 아이템들, 아, 아이, 아이템으로 된 무기들이, 어, 지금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요게 현재 지금 이벤트를 통해서, 어, 오 일 동안 접속을 하면, 오 일 접속을 하면 이벤트 아이템으로 이걸 주고 있어요. 어, 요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방식과, 요거를 사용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강화를 하던 도중에 아이템을 많이 깨먹거든요. 아이템을 깨먹었을 때 일반적으로, 어, 일반적으로 제작을 했을 때는 어떤 재료들이 얼마큼 필요하고 그걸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자, 일단은 희귀 제작 비법서는 출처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삼십오 레벨 바포메트나 커츠, 세마, 가스트로드, 메르키오르, 어, 발터자르, 호스거미, 호스개미, 스피리드, 뭐 카스파 뭐 등등, 어, 여기서 출처에서, 어, 이 친구들이 요거를, 어, 루팅할 수 있게 떨어뜨린다는 거죠. 이 친구들을 잡으면 얻을 수 있는 거고, 자, 이제 문제는 지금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사실상 축복의 가루예요. 축복의 가루가 제일 많이, 제일 문제입니다. 이백 개, 장비 이백 개를 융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융해제를 통해서 장비를 융해시켜서, 어, 융해제를 통해서 장비를 융해시켜서 얻을 수 있는 가루고, 이 축복의 가루를 무조건 하나만 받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뭐 두세 개까지도 주는 것 같고, 어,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아, 요게 이제, 어, 두 가지로 나눠보려고 해요. 아, 오 일을 플레이한 유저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오 일 플레이한 유저는 마법사, 이벤트 마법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저걸로 할 수 있는 방법과, 어, 그렇지 않은, 어, 일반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정리를 해드리면, 어, 이게 이제 이벤트를 통해서 오 일 동안 플레이한 유저들은, 어, 요게 아니라, 어, 요거거든요. 이벤트를 통해서 이제 비법서를 얻은 유저들은 고급철 두 개, 축복가루 스무 개, 아데나 오만 아데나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고급철 두 개에 아데나 오만이 들어가는 게 총 이제 어떻게 정리가 되느냐. 고급철 두 개를 얻기 위해선 철 스무 개가 들어가고, 철 스무 개와, 어, 철 스무 개를 이제 고급철로 만드는데 오만 아데나가 들어요. 오만 아데나가 두 개가 들어가니까 십만 아데나. 그러니까 총 들어가는 게 철 스무 개, 십오만 아데나, 축복의 가루 스무 개가 이벤트 유저들이 오 일 플레이한 유저들이, 어, 마족 시리즈의 무기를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고요. 어, 그게 아니라 이제 요게 이제 힘들죠. 이제 일반적으로 희귀 제작 마법서를, 비법서를 통해서, 어, 마족 시리즈 무게를, 무기를 만들어야 될 때는 최고급 철 네 개, 축복의 가루 이백 개, 희귀 제작 비법서, 그리고 아데나가 이제 제작 아데나가 오십만 아데나가 들어요. 이 이백구십만 아데나는 최고급 철을 재련하는 데 쓰는 비용을 합해서거든요. 그럼 여기 어떻게 되느냐? 최고급 철 네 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철 사백 개가 들고, 이 철 사백 개를 최고급 철 네 개로 재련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무려 이백사십만 아데나. 이백사십만 아데나가 들어가요. 그리고 축복의 가루 이백 개. 대략적으로 장비를 최소한 백오십 개 이상을 융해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희귀 제작 비법서 아까 출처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 이거를 무기를 제작하는데 오십만 아데나가 들어요. 웬만하면 이벤트는, 이벤트에서 얻은 무기는 안 깨먹는 게, 안 깨먹는 게 이제 마족 시리즈 무기를 쓰려면 안 깨먹는 게 최고겠죠. 음, 뭐 그래도 리니지는 깨먹는 재미인데 뭐.
자, 요런 이제 비용들이 들어요. 자, 그러면 이 재료들을 얼만큼 빠르게, 어, 얼만큼 빠르게 얻을 수 있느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뒤에서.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내용은 천이백 다이아. 천이백 다이아면 요거죠. 아니, 안, 아데나 큐브? 아니, 아니야. 자, 천이백 다이아면 요거. 요거, 요거. 천이백 다이아 삼만 원. 부가세 포함하면 삼만 삼천 원을 가지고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내가 산 거, 어, 판도라의 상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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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아, 요걸 내가 깜빡했다. 이게 다이아가 이제 무과금이가 이제 저거를 사신 분들은 그런데, 내가 정말 이 게, 게임에다가 딱 삼만 삼천 원만 투자할 거야. 삼만 삼천 원만 투자할 거면 이 천이백 다이아 이걸 멍청하게 사지 마시고요. 패키지에 가면요, 판도라의 상자를 가면 이게 이제 삼만 원짜리, 이거 삼만 원짜리 똑같은 건데, 나, 나도 이걸 샀거든. 천이백 다이아 기본적으로 줘요. 어, 천이백 다이아. 어? 그리고 판도라의 상자를 준단 말이야. 이 무료 서비스 상품. 에? 이게 푸른빛 귀걸이 한 개, 드래곤 다이아몬드 열 개, 어? 마법 인형 카드, 어? 스파토이 또는 서큐버스 요거 요런 거, 그리고 고급 변신 카드 한 장, 데스나이트 또는 다크엘프 요걸 준단 말이야. 요걸 줘요. 요걸. 저거를 사야지. 어, 정말 많은 그 뭐 인벤, 뭐 공식, 뭐 공식 카페는 아니지만 카페, 뭐 공식 카페라고 우기는 카페들, 그리고 헝그리에 뭐 그 외에도 이런 모바일 게임들을 supporting해주는, 정보를 나눠주는 그런 데서 정말 많이 나왔어요. 이 얘기가 정말 많이 나왔는데 아직도 얘기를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도 많고, 아, 현질을 하기엔 아깝다는 사람들도 많고, 현질을 해놓고도 이걸 쓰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 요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요거 하나 구매를 했어요. 요거 하나 구매, 구매를 하고 나면, 자, 여기에서, 어, 일반에 가시면 옆으로 밀게 되면, 일반 가서 옆으로 밀게 되면 저기가 있어요. 태고의 옥새. 태고의 옥새가 있어요. 어, 사용효과, 사용시 캐릭터 슬롯 한 개 개방. 이게 총 캐릭터가 다섯 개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캐릭터를 두 개를 주고, 두 개를 주고 나서 나머지 이제 세 개를 열어야 돼요. 세 개를 열려면 사백 개씩, 아니, 사백 개씩 세 개를 해서 천이백 다이아가 들어가요. 그러면 만 이천 원이죠. 삼만 원, 천이백 다이아가 딱 떨어집니다. 딱 떨어져요. 그래서 세 개를 열고 나서 세 개를 레벨업을 해요. 사십오에서 사십육까지. 그때까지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얻을 수 있는 게 지금 어, 얻을 수 있는 게 아데나, 아데나와 아데나가 사십오에서 사십육 레벨 정도 되는 요정 기준으로 봤을 때 퀘스트만 완료해서 얻고 나머지 뭐 이제 물약 이런 거 뭐 메모 장식도 아버지 거 안 사게 되면, 안 사게 되면은 한 백육십에서 많게는 이백만 아데나까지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런 게 캐릭터 다섯 개가 되면 팔백에서 천만 아데나가 떨어져요. 아데나만 퀘스트만 해서 육성하는 데만 팔백에서 천만 아데나가 떨어져요. 그리고 이게 이 하루에 이제 이 캐릭터들을 모으고 나면, 근데 이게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복합적으로 불리한 점과 이득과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이득과 이제 손해가 장점, 어, 장점 vs, 어, 단점이, 이게 장점은, 장점은 초반에 큰 아데나, 어, 아데나, 그리고 제작 재료, 그 이 제작 재료는 시련의 던전을 통해서 하루에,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게, 어, 다섯 캐릭이 가죽 백오십 개, 보석 백오십 개, 철 백오십 개, 어, 천백오십 개 이렇게 얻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고급이나, 어, 최고급, 어, 또는, 어, 순간이동서 등등 요런 거, 순간이동서, 거기에 희귀 제작서도 있다 그랬어요. 희귀 제작서까지, 희귀 제작서가 있다고 이 보라색 팁줄에 나옵니다. 팁줄에 제가 봤어요. 정확하게 읽었어요. 숙제를 했기 때문에 시련의 던전에서 팁줄까지 나옵니다. 여기까지 팁줄까지 나오면 정확한 거니까. 근데 이게 장점은 정말 많은 걸 얻을 수 있는데 단점이, 이 단점이 있는데 이 단점이 말이죠, 큽니다. 단점, 사람이 많은 서버는, 어, 서버는, 어, 대기 시간이 오래 걸림. 저 같은 경우에 판도라 공일 서버, 어, 인기 서버에서, 어, 이제 저녁 여덟 시에서 아홉 시 기준으로, 어, 여덟 시에서 아홉 시 활발한 시기예요. 활발한 시기. 저 시기에서, 어, 리스타트로, 리스타트로, 어, 제접하는데 대략 이십 분 걸려요. 이십 분. 다른 게임을 해야 돼. 롤 칼바람 같은 거 하면서 해야 돼요. 이십 분이면, 이십 분짜리면 거의 저기 뭐야, 요즘 하는 드라마 중에 군주라고 삼십 분짜리, 어, 이 부작으로 하는 거 있어요. 하루에 이 부작으로 해. 그거 한 편 보고 와야 돼요. 그거 한 편 보고 이제 광고 나갈 때, 어, 접속했다가 그 다음, 어, 그 다음 회차 이제 나올 때 그때 들어갈 수 있어요. 저게 이제 굉장히 큰 단점이긴 해요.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음, 남들보다 빠르게 해서, 어, 새벽 시간대나, 어, 새벽 시간대에 죽는 사람들도 많고 튕기는 사람들도 많아서 새벽 시간대나, 아, 이른 아침 시간대, 저 시간대에, 어, 많기도 많은데 저 시간대가 그나마 좀, 어, 이제 비는 시간이 많아요. 새벽 이제 밤새 한 사람들 이제 낮밤 바뀌는 거니까.
저때 하면은 빠르게 이제 시련의 던전만 털고 나오면 괜찮죠. 그리고 지금, 어, 사냥터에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사냥터에 많은 사람들이랑 뭐 퀘스트만 깨면 되는데, 재료를 어차피 구할 거면 부캐를 키우는 게 나아요. 부캐를 키우게 되면 지금 사냥터에 사람이 없어요. 사냥터에 부캐 키우면. 어, 부캐 키우면 사냥터에 사람이 없어. 사람이. 사람들이 없단 말이야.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어, 일 레벨부터 무과금, 이제 무과금이죠. 어, 무과금은, 아니, 무과금인데 무과금은 아니지. 장비가 없으니까. 부캐를 키우는 게 부계정 하나 키우는데 이제 타임 어택으로 해서 얼마나 시간이 걸리나 요정으로. 그걸 한번 해볼 건데, 아, 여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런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활용하는 게 이제 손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주 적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제 재미를 보는 분들. 내가 이거 뭐야 리니지 모바일 하는데 하루에 뭐 해봐야 한 세 시간 할 건데 저거까지 하겠냐? 아니요, 그거는 안 돼요. 무과금들 분들도 이제 캐릭터 두 개는 기본적으로 사십오 이상을 키우고 오십 이상을 키워야 되는데, 아, 내가 뭐 나는 뭐 시간 좀 있는데 까짓 거 뭐 리니지 모바일이니까 리니지, 리니지 M이고 거래 나오고 거래에서 나오면, 어, 다 이제 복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딱 삼만 원 정도만 투자해서, 어, 삼만 원 정도만 투자를 해서 얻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봤는데 아데나 패키지 뭘 봤는데 내가 무슨 저 패키지를 봤는데 내가 산 거, 어, 판도라의 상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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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아, 요걸 내가 깜빡했다. 이게 다이아가 이제 무과금이가 이제 저거를 사신 분들은 그런데, 내가 정말 이 게, 게임에다가 딱 삼만 삼천 원만 투자할 거야. 삼만 삼천 원만 투자할 거면 이 천이백 다이아 이걸 멍청하게 사지 마시고요. 패키지에 가면요, 판도라의 상자를 가면 이게 이제 삼만 원짜리, 이거 삼만 원짜리 똑같은 건데, 나, 나도 이걸 샀거든. 천이백 다이아 기본적으로 줘요. 어, 천이백 다이아. 어? 그리고 판도라의 상자를 준단 말이야. 이 무료 서비스 상품. 에? 이게 푸른빛 귀걸이 한 개, 드래곤 다이아몬드 열 개, 어? 마법 인형 카드, 어? 스파토이 또는 서큐버스 요거 요런 거. 그리고 고급 변신 카드 한 장, 데스나이트 또는 다크엘프 요걸 준단 말이야. 요걸 줘요. 요걸. 저거를 사야지. 요걸 사야 돼. 요거를. 예, 착용 효과 봐. 어? 얼마나 좋냐. 물약 회복량 십 퍼센트, 어? 해갖고 사용 효과, 드래곤 다이아몬드, 고급 마법 인형 카드. 요걸로 사세요. 요거 판도라의 상자로. 요걸로 사면은 총이득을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어, 부계정을 다 키운다는 관점 안에서, 어, 제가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어, 진짜로 여기다가 열성을 쏟는 분들은 한 이틀 정도면 요거 세팅 충분히 가능하고요. 삼만 삼천 원으로 이천만 아데나 세팅 충분히 가능하고요. 아, 조금 이제 조금 여유를 갖고 하루에 한 세네 시간에서 많게 다섯 시간 하시는 분들은 요 세팅으로, 요 세팅으로 한 일주일 정도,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면 이천만 아데나 세팅 가능합니다. 이천만 아데나 세팅. 이거는 그냥 그 단순하게 그냥 아 이천만 아데나를 벌 수 있는 그게 끝이 아니에요. 재료를, 재료를 시련을 던전을 통해서 매일같이 얻을 수 있다는 거. 매일같이 가죽 백오십, 보석 백오십, 철 백오십, 천백오십. 요거를 그러니까 재료만 따져서 봤을 때 재료 육백 개씩을 계속 얻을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요거만 세팅만 해놓으면, 시련의 던전만 매일매일 돌아주면, 아주 그냥 부지런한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만 있으면 여러분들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고작 삼만 삼천 원으로 웬만한, 아, 웬만큼에서 뭐 변신이나 마법 인형을 정말 좋은 걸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어, 웬만한 이제 서민들 사이에서는 그래도 어깨 좀 펴고 다닐 수 있다는 거죠. 내 이 작은 어깨를 고작 삼만 삼천 원에 여러분들이 한 일주일 정도만 투자하시면 이 넓, 내 이 작은 어깨를 좀 더 넓은 어깨로 그렇게 쓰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